도서관 고양이 그림 최지혜, 그림 하늘나.
나연하고 따뜻한 봄날들이었어.
사뿐사뿐 복도를 걸었다가 바람숲 도서관을 만났지. 아이들이 징글징글 기득기득 그림책을 그려와 들고 있더라. 재미있나? 궁금해졌어. 그래서 아이들이 돌아가게 기다렸지. 해가 지고 달빛이 비칠 때까지 심심해도 또 지루해도 꼭 참았어. 뭔가를 알아내려면 참을성이 있으니까.
드디어 시간이 됐어. 살짝 문을 열고 도서관 안으로 들어갔지. 아무리 작은 구멍도 좁은 틈새도 문제없지. 머리만 들어간다면.
와, 그림책이 이렇게 많다니. 눈은 휘둥그레, 귀는 쫑긋. 한눈에 바라고야 말았어.
어느새 고리도 하늘 번쩍 솟아오르지. 나는 그림책에 푹 빠져서 일방 신기한 여행을 떠났어. 첫째 날에는 귀찮았어. 그는 너는 않았어. 엄마는 지고
우주 끝까지 너도 가고 싶다고? 좋아. 모두 우리의 기차에 다 칙칙폭폭
다음에는 빰빠람 나팔을 불었어. 나팔을 불면 마음이 간질간질. 수많은 생쥐들도 나를 따라오지. 나는야 나팔로 마음을 움직이는 고양이. 하지만 역시 조심해야 할걸.
어떤 날에는 오싹오싹 괴물들이 사는 나라에 갔어. 머리를 젖히고 수염을 빳빳이 세우고 꼬리를 부풀려 단단하게 만든 다음 큰 소리로 외쳤지. 나는 괴물나라 고양이 왕이다. 덤벼라.
하루는 바닷속 여행을 했어. 용암님이 나를 초대했거든. 물 따위 무섭지 않아. 왜냐하면 난 용감한 고양이니까.
와, 물고기가 정말 많아. 어쩌지? 물고기를 잡아먹을까? 용궁에 갈까?
하늘을 날았던 날도 있어. 식빵 접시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지. 식빵을 먹어치우지 않으면 말이야. 냠냠.
스르르 함박눈이 내리던 날에는 한 아이를 만났어. 춥지 않게, 늑대를 만나지 않게 온몸으로 꼭 안아주었지. 도란도란 밤새 얘기를 나누는데 그냥 자꾸 조용히 와. 그렇게 날마다 도서관에 다니며 굉장한 모험을 했어. 어느 날에는 세상 모르고 잠이 들었지.
도서관 첫 손님이 벌써 오셨네. 밤새 그림책을 본 걸까?
다음날 아침 도서관에서 눈을 떴는데 편지가 있더라.
도서관 고양이에게 안녕, 난 봉골에 살아. 너처럼 그림책 보는 걸 좋아하지. 널 처음 봤을 때 사자의 왕 레오가 생각났어. 그러니까 레오라고 불러도 될까? 우리 도서관에서 낮에도 만나자. 도서관 친구로부터.
그때부터는 도서관에서 살게 되었어. 아이들은 나를 레오라고 불러 도서관 고양이라고도 부르지. 달콤한 냄새가 나도 좀 시끄럽고 나를 몹시 귀찮게 하는 아이들이지만 그래도 뭐 친구가 되어주기로 했어. 너도 같이 놀래? 기다리고 있을게.